8기 3차 전원회의 한번 보시죠. A4 용지 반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. 이 왼쪽이 김정은이 잠적한 이후 회에서의 모습인데 지금 이 왼쪽이 지금 나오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이 잠적 이전 대외활동에서의 모습인데 얼굴을 한번 대조해 보시고 톡을 한번 대조해 보십시오. 그리고 다시 그 팔목 시계, 그 팔목에 찬 그 팔목과 팔목을 대조한 걸 좀 확대해서 보였으면, 자, 여러분 이 좌측, 우리가 화면을 보면서 좌측이 예전의 김정은입니다. 한 달 전의 김정은. 요 우측에 가는 손목이 오늘 조선중앙통신 노동신문에 실린 팔목입니다. 시계 줄부터 다릅니다. 우리가 정확히 대조해서 보니까 팔목이 2분의 1로 가늘어진 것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떻게 갑자기 체중이 140kg였던 체중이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는지, 이것은 다이어트를 해서는 이렇게까지 줄어들 수가 없습니다. 김정은이 아무리 날고 갠다고 해도, 아무리 좋은 약을 쓴다고 해도 한 달 만에 약 20, 30kg를 뺄 정도의 다이어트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오히려 건강이 더 악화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될 수 없다고 보는데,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 수술을 받고 아니면 그보다 더한 심장 수술과 함께 그보다 더한 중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될 수 없다는 겁니다. 북한에서 온 소식에 의하면 김정은이 지금 이 되는 일이 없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막중한 스트레스, 막중한 업무 때문에, 그리고 자기가 안고 있는 모든 1에서부터 1000까지 달하는 북한을 운영하려면, 북한 한 개 국가를 움직이려면 엄청난 사업 범위가 많습니다. 우리는 부문별로 대통령이 혼자서 다 하지는 못합니다. 다 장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공무원들, 담당 공무원들이 다 각자 맡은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나라는 돌아갑니다. 대통령이 없어도 우리는 시스템화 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체제, 시장경제라는 것은 시스템화해서 돌아가는 거지, 대통령이 없으면 오죽했으면 더 잘 돌아간다는 말까지 나오겠습니까? 그러나 북한은 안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1인 독재 체제이고 김정은의 지시를 받지 않으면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는 것이 바로 북한 체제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북한의 경제체계, 시스템 체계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돈이 많고 나라가 잘 되고 경제 발전이 이룩하고 경제가 잘 나가고 그리고 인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 다 풀리고 시장에 나가던가 상점에, 국영상점이나 백화점에 물건이 차고 넘친다면 김정은이 아마 매일과 같이 그런 차고 넘치는 현지도 현장에 나갈 겁니다.
그런데 물건은 고사하고 인민들이 배고픈, 강내밥도 없어서 못 먹을 정도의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북한인데, 김정은이도 그 북한을 책임진 독재자이지만 한 사람으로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틀림없다고 합니다. 그렇게 된다면 그 중압감이 얼마나 억누르겠습니까? 되는 힘이 없다는 거죠. 오는 거 하다 제대로 되는 것도 없으니까 계속 회의만 주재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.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회의라도 지금 김정은이 올라와가지고 김일성, 김정일 때는 당중앙의 정책회의도 1년에 한 번 하는지 안 하는지, 김일성 죽고 나서 김정일 때는 당중앙의 전원회의도 몇 년에 한 번 하나만 하고 오히려 당대회조차도 20년 동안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김정은은 벌써 당대회만 11년 동안, 10년 동안 집권하는 동안 당대회를 두 번이나 가졌고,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는 수십 차례 가졌고, 당 군사회의, 정치국 회의는 시도 때도 없이 가지는 게 바로 김정은입니다. 그만큼 나라가 돌아가지 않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, 김정은의 건강, 이 손목, 이 한 달 전과 지금의 김정은의 이 팔목과 그리고 시계줄만 보더라도 현저히 시계줄이 작아졌습니다. 시계줄이 좁아졌다는 것. 한 달 전과 지금 오늘의 김정은의 이 팔목과 그 시계줄을 찬 것을 보면 현저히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그만큼 김정은의 건강이 안 좋다는 것입니다. 오죽했으면 당정의 전원회의를 2일째도 참석하지 못하고 분과별로 넘어갔겠습니까?
맞아.
이것이 오늘의 현실이고 북한의 현실인 것입니다. 독재자 한 사람이 없으면 당중앙의 전원회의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분과회의, 이 분과회의는 당정의 전원회의가 끝나고 모든 상정된 안건들이 끝난 다음에 분과회의에서 토론하고 그 이후에 김정은이 결론을 내리는 것이 관례이고 순례인데, 그 모든 것을 생략하고 김정은이 들어가서 쉬지 않으면 안 될 상황까지 왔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.